서산 이룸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사월 넷째 주 이룸 소식입니다. 부활절 연합예배 소식입니다. 지난주 주일 예배는 우리를 위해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념하는 부활절 연합예배로 드려졌습니다. 여성 중창단은 길을 만드시는 주라는 찬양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으며 담임 목사님께서는 부활이 우리에게는 이라는 제목으로 설교하셨습니다. 우리가 가져야 할 부활신앙은 부활을 기억하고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존재로 태어나는 것이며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부활의 복음을 믿고 이 땅에서의 어려움을 이겨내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어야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역경을 감수하는 신앙이고요. 역전을 기대하는 신앙인 줄 믿습니다.
설교가 끝난 후 성도들은 주님의 살과 피를 상징하는 성찬식을 거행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과 사랑을 더욱 마음에 새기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예배가 끝난 후 성도님들을 위해 정성스럽게 준비한 떡과 계란을 나눠드렸으며 부활주일 특별 전도로 준비된 마스크와 계란을 이웃에게 부활하신 예수님을 전하였습니다. 이날 오후 세 시에는 서산시 기독교연합 주최 부활절 연합예배가 서산제일감리교회에서 있었습니다. 서산시 성시화 운동본부 대표 본부장이신 담임 목사님의 사회로 진행되었습니다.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먼 길을 떠날 때 우리는 빨리 달릴 수 있는 고속도로를 타게 되죠. 그런데 가끔 길을 잘못 들어 국도로 들어서게 되면 생각지도 못한 멋진 풍경에 감탄을 하곤 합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심으로 우리에게 만들어주신 멋진 그 길을 기대하는 마음으로 걸어가는 이룸 성도님들 되시기 바랍니다. 우리 교회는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교회, 우리의 꿈이 이루어지는 교회입니다. 한 주간도 주님 안에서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